DR 초보 탈출기 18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줌 transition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줌 transition은 굉장히 요즘에 좀 나름 핫한 그런 transition 중에 하나인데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런 transition을 별로 많이 사용을 하진 않았어요. 제가 이거를 못해서 그랬던 건 아니고 또 시간이 아무래도 이런 transition을 만들려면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게을러서 잘 사용은 안 했는데요. 가끔 잘 사용을 하게 되면 꽤 괜찮은 영상이 나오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간단해요, 생각보다. 일단은 지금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zoom in 되는 영상 하나하고 줌 아웃이 되는 영상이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이 영상 두 가지를 가지고 zoom in이 됐다가 빠르게 화면이 전환되면서 줌 아웃이 되는 영상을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두 개의 클립이 있는데 이 가운데다가 놓으시고요. 연결되는 지점에 놓으시고 왼쪽으로 먼저 5프레임에서 한 7프레임 정도 왼쪽으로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동하는 방법은 키보드 좌측으로 가는 키보드 커서를 이용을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을 이동을 하신 다음에 마커를 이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여기서 바로 blade를 이용해서 B를 눌러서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커서 아랫 방향 커서를 이용을 해가지고 다음으로 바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오른쪽 커서를 이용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커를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직접 바로 잘라 주셔도 돼요. 그런 다음에 화면을 전체적으로 좀 타임라인을 늘려 볼게요. 일단 플레이를 한번 해서 어떤 모습인지를 한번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바뀌는 모양이죠. 이제는 뭘 할 거냐면 방금 잘라낸 부분 있잖아요. 왼쪽에 있는 부분에 선택을 해주시고 inspector를 이렇게 켜주세요. 만약에 안 보이시면 여기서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Dynamic zoom이라고 있죠. 이걸 선택해 주세요. 먼저 swap을 할 거예요. 이렇게 swap을 한 다음에 linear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ease in이라고 선택을 해주세요. ease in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두 번째 클립 잘라낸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역시 dynamic zoom을 해주세요. 이번에는 swap하지 않을 거고요. 반대로 ease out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어떤 모습이 되냐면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좀 괜찮죠? 나쁘지 않죠? 근데 지금 여기서 좀 조정을 해줘야 될 부분은 제가 여기서 줌 아웃을 할 때 바로 줌 아웃이 딱 들어가지 않고 약간 멈춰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다 돌려서 여기서 보시면 약간 멈춰 있는 부분이 보이죠. 이 부분을 잘라낼게요. 여기서 이 정도가 돼야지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Shift Delete 키를 눌러서 지워버리고요. 여기서 보면 이제 이번에 이렇게 되죠. 다시 한번 하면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마커를 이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바로 블레이드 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잘라주면 되겠죠. 그래서 선택을 한 다음에 다이나믹 줌을 켜주고 swap을 해주고, 여기죠. 이 부분이니까 선택을 한 상태에서 swap을 한번 해주고 ease in, 두 번째는 다이나믹 줌 역시 켜주고요. 이번에는 ease out. 다시 한번 볼게요. 조금 더 낮았죠. 여기서 딱 움직이는 부분부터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야지 연속된 동작으로 보이는데, 제가 처음에 했을 때는 약간 멈췄다가 줌 아웃이 돼가지고 좀 보기가 그랬어요. 이번에 다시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조금 뭔가 좀 아쉽잖아요. 여기 아쉬운 부분을 뭘로 해줄 거냐면, 여기 다시 선택을 한 다음에 첫 번째 왼쪽 클립을 선택을 한 다음에 왼쪽으로 오셔가지고요. 이 부분을 다이나믹 줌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붉은 거 있죠. 붉은색을 이렇게 가운데 맞춰주세요. 줄여주세요. 드래그를 해서 줄여주시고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여기서는 붉은색을, 이번엔 반대로 붉은색을 이렇게 가운데다 맞춰줍니다. 그런 다음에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달라졌나? 보이시나요? 여기 이제 중간에 여기 있는 이 글자가 뭐가 한번 사삭 바뀌면서 조금 더 트랜지션이 좀 보기가 좋아졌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또 보통 whoosh 사운드를 많이 쓰거든요. 저는 뭐 whoosh 사운드가 좋은 게 없는데 그냥 간단한 걸 하나 넣어보면 이렇게 whoosh 사운드를 집어넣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중간에 넣고 필요 없는 부분은 이렇게 잘라내면 되겠죠. 잘라내고 그래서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사운드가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뭔가 조금 더 괜찮아 보이잖아요. 이런 뭐 whoosh 사운드라던가 여기 이제 전환에 맞게, 트랜지션에 맞게 괜찮은 사운드를 써주시면 더 괜찮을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백그라운드 음악을 밑에다가 더 깔아주면 좀 더 괜찮은 영상이 나오겠죠. 상당히 간단한 거였고요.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꽤 괜찮은 영상이 나올 것 같습니다. Zoom in, zoom out 관련돼서는 사실 굉장히 많은 트랜지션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나중에, 오늘은 한 가지 보여드렸고 또 다음에 또 새로운 거 하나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저는 손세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